이춘재가 화성 연쇄살인 사건 일체가 자신의 범행이라고 자백하면서 8차 화성 사건의 진범 논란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네, 재판 과정부터 억울함을 호소하며 청주에서 제2의 삶을 살고 있는 50대는 재심 청구를 준비 중입니다. 심충만 기자입니다.
1998년 여덟 번째 화성 사건의 범인으로 몰려 무기수가 된 당시 20대 청년은 재판 과정부터 억울함을 주장해왔습니다. 경찰이 고문을 해 허위 자백을 했다며 항소했지만 2심과 3심 모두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거의 20년 수감 내내 마찬가지였습니다.
자백을 안 했으면 내가 이 세상에 없을지도 모르죠. 나는 죽이지 않았어요.
2009년 청주교도소에서 가석방된 이후 빈손으로 새 삶을 시작한 지도 벌써 10년. 50대 중반의 회사원이 된 남성은 1989년 범인으로 검거된 지 30년 만에 재심 청구를 준비 중입니다. 화성 8차 사건 역시 자신의 범행이라는 이춘재의 때늦은 자백 이후 변호사를 선임해 준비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이춘재 주장이 사실일 경우 과거 부실 강압수사 비판에 직면할 경찰도 이춘재 진술의 신빙성을 추가로 검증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